조금만 방심하면 내가 원하는 곳으로 못 간다. 내가 자만에 빠진 순간에 개박살납니다. 다들 무당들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미쳤어! 너희 집안이 풀릴 거래. 이런 개소리들. 사업운입니다. 도 아니면 모임 팔자야. 돈 벌래? 대충 벌래. 하반기에는 사기꾼들 아니면 나쁜 놈들이니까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. 내가 원하는 귀인이 들어오는 해입니다. 덜 아프게 하고 싶다면 제발 신경 좀 쓰지 말아라. 자, 내가 또 왔습니다. 이유엽도사가 또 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어, 개띠에 대해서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. 스물아홉 개띠가 있습니다. 올해 참 진짜 준비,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 분들 조심 많이 하셔야 돼요. 조금만 방심하면 내가 원하는 곳으로 못 간다. 내가 자만에 빠진 순간에 개박살납니다. 왜? 본인들은 올해 운수가 내가 막 꺾이는 운세예요. 내가 문서를 뺏기는 운세란 말이야. 여러 가지 시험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은 올해 자만하지 말고 더 미친 듯이 열심히 해야지만 올해 내가 원하는 걸 성취할 수 있지, 웬만해서는 간당간당 깻잎 한 장 차이로 떨어집니다. 지금보다 좀 더 미친 듯이 공부에 임해주기를 바랍니다. 마흔한 살 개띠에, 자, 무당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다들 무당들 하는 말이 있습니다. 미쳤어! 너 인생은 마흔한 살부터 풀릴 거야. 마흔한 살만 되면 다 풀린대. 그때가 인생이 전환점이래. 마흔한 살 때부터 운이 들어와갖고 너희 집안이 풀릴 거래. 이런 개소리들. 마흔한 살 개띠 같은 경우는 사업운입니다. 도 아니면 모임 팔자야. 돈 벌래? 대충 벌래. 돈 벌어서 크게 막 쓰면서 살고 싶니? 아니면 그냥 평범하게 만족하고 조그만 걸 만족하게 소소하게 살래? 이 말이거든요. 근데 마흔한 살 개띠는 동업하면 망한다? 그건 알고 있어라. 이 말 내가 해드릴게. 사업할 거면 혼자 하세요. 혼자 능력 없으면 하지 마세요 라고 내가 말해주고, 동업은 절대 하지 말아라. 마흔한 살 개띠 남성들이여. 그리고 마흔한 살 개띠 여성들이여, 올해 남자 조심하거라. 옆에 와서 이것저것 도와주겠다는 남자들이 있다면 하반기에는 사기꾼들 아니면 나쁜 놈들이니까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오십삼 세 개띠가 있습니다. 오십삼 세 개띠야말로 이제 운이 열린 시기죠. 오십 넘었으니까 아, 나 이제 나이 먹었나 이런 생각 할지 모르겠지만, 여자 없는 분들은 여자가 생기고 남자 없는 분들은 남자가 생기고, 오십삼 세 개띠는 내가 원하는 귀인이 들어오는 해입니다. 어떤 일적으로, 공적으로, 사적으로 원하는 귀인들이 들어오는 해가 이천이십이 년도가 될 겁니다. 자, 육십오 세 떠나보내라. 자, 이제는 욕심을 꺾고 이제는 내 마음을 내려놓고 떠나보내라. 그래야지 내 몸이 안 아파질 것이다. 육십오 세 개띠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에는 내 몸의 팔다리 뼈마디 쪽 관절 쪽으로 많이 약해지고 잘못하면 수술수도 많이 나오고 몸에 칼질수도 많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조심해야지만 되는 해가 됩니다. 그래서 내 몸을 좀 덜 아프게 하고 싶다면 제발 신경 좀 쓰지 말아라. 이거는 육십오 세 개띠분들은 신경성 노이로제 걸려서 맨날 어디가 아파도 신경성 노이로제 걸려갖고 아픈 거예요. 거의 대부분 그래요. 머리 좋지, 똑똑하지, 욕심 많지, 누구한테 지기 싫지, 오기는 많지, 자존심은 세지. 이러면은 누가 말 한마디만 해도 나는 이 생, 이 사람이 왜 이 말할까 맨날 그 생각에 갇혀 살아. 그럼 내가 나를 갖다가 내 생각 속에 갇혀 살다 보니까 머리가 깨지겠니, 터지겠니, 안 아프겠니. 육십오 세 개띠 되신 분들 올해 생각하지 말고 삽시다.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생각하지 말고 지나갑시다. 자, 꿀팁.